안녕하세요. 자몽스튜디오입니다. 사진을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브랜드죠. 바로 팔캠입니다. 저도 팔캠의 다양한 케이지와 quick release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삶의 질이 대폭 올라갔는데요. 이번에 팔캠에서 새로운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키트가 출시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고요. 기존 버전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 2 제품이 이번에 나온 거거든요. 지금부터 이 quick release 키트 함께 살펴보시고 어떤 점에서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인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팔캠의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키트 제품명은 FC3142입니다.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고요. 무게는 56g입니다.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귀여운 흰색 박스 안에 제품 본체, F38 플레이트, 육각 렌치, 그리고 여분의 가스킷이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이 기존에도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존 FC3142 제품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더 나은 사용성과 기능 개선을 위해서 디자인이 변경되었다고 하는데요. 눈에 띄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제품 탈착을 위한 버튼이 2개에서 1개로 변경되었다는 점과 이 탈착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플레이트 잠금이 돼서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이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키트의 주요 기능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quick release 키트를 장착하는 방식입니다. F38 플레이트를 본체에 가볍게 밀어 넣어주기만 하면 체결이 됩니다. 분리할 때에는 탈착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되고요. 굉장히 간편한데요. 이렇게 간편하게 체결되는 만큼 좀 쉽게 풀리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럴 리 없겠지만 혹시라도 체결이 풀어질까 걱정되시는 분들은 탈착 버튼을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안전 잠금 기능이 활성화가 되면서 버튼이 의도치 않게 눌리더라도 잠금이 풀리지 않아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는 F38 quick release 플레이트 이야기도 살짝 더 하자면 일단 어느 방향에서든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체결 속도가 굉장히 단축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각 모서리에는 스트랩을 장착할 수 있는 구멍도 있어서 별도의 스트랩 장착도 가능하고 스트랩을 장착하더라도 본체와 체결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트의 패드가 일체화된 고무로 이루어져 있어서 카메라와 플레이트 간의 마찰 접촉 면적을 늘려서 안정성도 증가했고요. 플레이트 나사에는 스테인리스 스틸과 흑연 나일론으로 이루어진 가스킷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더욱 안정적으로 카메라와 플레이트를 고정시킬 수 있다는 점도 디테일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quick release 키트는 무려 20kg의 하중을 견딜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직접 full frame 미러리스와 무거운 G마스터 렌즈, 망원 렌즈들을 체결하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는데 어떤 조합으로 장착하더라도 체결이 풀릴 것 같거나 불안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팔캠 백팩 퀵 릴리즈 하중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무척 만족스러웠거든요. 아, 역시 팔캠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팔캠 제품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호환성이 굉장히 좋다는 점인데요. 이번 F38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kit도 팔캠 퀵 릴리즈 케이지부터 시작해서 픽디자인 quick release 플레이트, 알카스위스 플레이트 등 다양한 제품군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kit에 장착하고 있다가 바로 삼각대에 체결한다던가 백팩 quick release에 체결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응용이 가능해서 각 제품별로 플레이트를 교체해야 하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캠의 shoulder strap quick release kit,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편리해서 제가 많은 지인들에게 추천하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이번에 새로운 버전이 출시되면서 유쾌한 생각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할 경우 3월 31일까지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여기에 더해서 팔캠 제품을 30만원 이상 구매할 시에는 미니백도 증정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유쾌한 생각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엔 더욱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